오늘 성경 말씀은 다니엘서 6장 1절에서 28절 말씀 가운데 23절 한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합독하십니다. 구약성경 1243페이지 다니엘서 6장 23절 말씀 한 절 말씀입니다. 다니엘서 6장 23절입니다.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을 굴에서 올리라 하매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자기의 하나님을 믿었음이더라. 아멘. 오늘 성경 말씀은 이 사자굴 같은 세상에서 하나님만 신뢰합시다 라는 제목으로 다니엘서 6장을 강해해 올리겠습니다. 다니엘이 있을 당시에 그때 그 왕은 다리우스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엄청난 제국을 120 지방으로 나누어 지방장관 120명을 세웁니다. 그리고 다시 그들 위에 총리 혹은 정승 3명을 세웠는데 그 중에 한 명이 이 다니엘이었습니다. 다니엘은 이제 나이가 80이 가까워 되었던 때입니다. 왕과 제국이 바뀌었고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하지만 다니엘은 여전히 탁월한 리더로 오히려 다른 총리보다 더 우수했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했습니다. 그래서 이 다리우스 이 왕은 이 다니엘을 그 전체 나라의 통치자로 임명하고자 했습니다. 여기서 더 우수하다는 이 말은 마음이 민첩하다라고 번역을 하는데 이 비범한 영이 있었다는 겁니다. 혹은 탁월한 정신이 있었다고 번역도 합니다. 쉽게 말해서 다니엘은 성령이 충만했다는 겁니다. 그는 늘 하듯이 하루에 3번 그의 하나님께 무릎 꿇고 기도하며 감사를 드렸습니다. 다니엘은 기도하면 사자굴에 던져질 것을 알고도 늘 하던 대로 기도하러 갑니다. 다니엘에게 하루에 3번씩 무릎 꿇고 기도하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어떤 분이 자신도 다니엘처럼 하루 3번 기도한다고 하더군요. 어떻게 하시냐고 했더니 식사 기도할 때 3번 한답니다. 다니엘은 지금 식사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 쪽으로 난 그 창문에서, 그 방에서 예루살렘을 향해서 공개적으로 목숨을 걸고 기도한 겁니다. 하나님은 오늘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기도하는 자를 찾습니다. 미국의 유명한 19세기 목사님 가운데 한 분인 E.M. 바운즈 목사님이 기도의 능력이라고 하는 이런 책에서 기도하는 한 사람이 얼마나 귀한지를 이렇게 적었습니다. 오늘날 교회가 필요로 하는 것은 더 많은 기계나 더 좋은 기계도 아니요, 새로운 조직도 아니요, 기발한 방법도 아니다. 요즘 말로 말하면 AI도 아니다 이거죠. 교회가 필요로 하는 것은 성령이 쓰실 수 있는 사람, 즉 기도의 사람, 기도에 능한 사람이다. 성령은 방법을 통해 흘러나오지 않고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신다. 성령은 기계에 임하지 않고 사람에게 임한다. 성령은 계획에 기름을 붓지 않고 사람에게, 그것도 기도의 사람에게 기름을 부으신다. 아주 중요한 말씀을 했습니다. 다니엘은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기도를 금하는 악법이 제정되어도 늘 하던 대로 기도합니다. 페르시아 제국이 이 기도의 한 사람을 당해내지 못합니다. 이 페르시아 제국은 지금의 이란입니다. 지금 이란과 미국이 대립하고 있죠. 그가 왜 예루살렘을 향해 기도할까요? 바로 솔로몬이 하나님께 했던 기도 때문입니다. 열왕기상 8장에 보면 주님의 종이 이곳을 바라보면서 기도할 때에 이 종의 기도를 들어주옵소서. 그리고 주님의 종인 나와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바라보며 기도할 때에 그 기도를 들어주옵소서. 다니엘은 요즘으로 말하면 말씀 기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약속을 붙잡고 성전이 있던 곳을 바라보며 기도합니다. 그는 하나님께 기도에 응답하실 것에 대한 확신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10절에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던 거죠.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린 것입니다. 결국 다니엘은 사자굴에 던져집니다. 하나님은 그가 사자굴에 던져지는 것까지 막지 않으셨습니다. 아주 중요한 포인트죠. 그가 사자굴에 던지도록 허용하셨단 말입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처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니엘과 함께 하셨습니다. 다니엘은 저항도 하지 않고 사자굴에 던져집니다.
다니엘을 아꼈던 다리우스 왕이 걱정되어 밤새 잠을 자지 못합니다. 결국은 두 명의 그 총리들로부터 음해를 받고 다리우스 왕이 다니엘을 사자굴에 던지긴 했는데 밤새 잠을 못 잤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잠을 못 자게 만드셨겠죠. 그러다가 다음날 새벽에 이 대제국의 황제가 새벽에 사자굴로 막 달려가듯이 찾아갑니다. 다니엘은 살아있었습니다. 다니엘은 두려운 상황 속에서 오히려 진정 두려워해야 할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도했기 때문입니다. 다리우스 왕에게 다니엘이 대답합니다. 다니엘서 6장 22절에 나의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셔서 사자들의 입을 막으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해치지 못하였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나에게는 죄가 없다는 사실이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임금님, 나는 임금님에게도 죄를 짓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도한 이 다니엘에게 응답하셨습니다. 당시 사자가 배고프지 않아서 다니엘을 잡아먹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24절에 보면 결국 이 다니엘을 모함했던 이들 두 명의, 세 명의 정승들로 다리우스 제국이 이렇게 운영된다고 했죠. 그러니까 두 명이 음해를 했는데 그 모함했던 이들이 오히려 사자굴에 던져집니다. 그런데 그들이 굴 바닥에 닿기도 전에 사자들이 그들의 뼈까지 부서뜨려 먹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의 경우 하나님이 다니엘 앞에서 천사 하나를 보내셔서 사자들의 입을 막아버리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주님을 신뢰하는 자를 능히 보호하시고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바로 이것이 이 다니엘서 6장의 핵심 주제입니다. 주님을 신뢰하는 자를 능히 보호하시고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 이겁니다. 다니엘서 6장이 기록된 이유가 있습니다. 다니엘서의 독자들이 받았던 유혹 때문입니다. 다니엘서의 독자는 바로 바벨론 포로가 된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지금 이들이 처하게 된 유혹은 신앙을 포기하려는 유혹, 즉 세속화의 유혹입니다. 이들은 벌써 다 바벨론에 산 지 거의 60년이 되어갑니다. 우리가 일제 36년이라고 얘기하죠. 36년 지나면서 배교가 이루어지고 천황 숭배하는 거기에 절을 하게 되는 일이 벌어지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60년이 다 돼갑니다.
바벨론을 지나 이제는 메대 페르시아 제국의 그 타향살이에 이 이스라엘 포로들이 익숙해졌습니다. 말씀 없는 삶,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삶, 급속한 세속화가 이들에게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어찌 보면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얼마든지 이들은 하나님을 버릴 만한 상황이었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야훼 하나님은 바벨론 페르시아와 같은 포로 생활에서 더 이상 우리들을 구원하지 않으신다. 그러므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신뢰할 필요가 없다. 이것이 그들에게 밀려오던 유혹이었습니다. 실제로 에스라서를 읽어보면 본국으로 귀환한 이 귀환자들이 히브리어조차도 못하고 알아듣지도 못해서 그들에게 통역을 붙여야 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들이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에서 멀어진 겁니까? 그랬기에 얼마나 하나님을 잊었겠습니까? 이런 상황이다 보니 그들이 이제는 세상처럼 똑같이 사는 겁니다. 오직 자신만을 위해, 자신의 출세와 성공과 명예를 위해 바벨론과 페르시아의 방법에 따라 살고 싶다는 그런 유혹 말입니다. 어차피 이 세상은 망가졌고 이 세상은 원래 이렇게 회복 불가능하다. 그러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다가 죽자 하는 그런 유혹입니다. 그러나 이 유혹은 우리에게 동일하게 다가오는 유혹 아닙니까? 여러분, 기도해도 소용없다. 하나님을 믿어도 헛수고다. 모두가 이게 바로 미혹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에 보면 정신 차리고 깨어있으라고 얘기하면서 원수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아 두루 다닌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믿음에 굳게 서서 이 악마와 맞서 싸우라고 얘기합니다. 자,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아 두루 다니는 마귀에게는 하나님을 믿어도 헛수고다 하는 이런 미혹은 아주 적절한 먹잇감이 아니겠습니까? 마귀가 어떻게 삼킵니까? 바로 이런 유혹과 미혹을 통해서 사자굴과 같은 이 잔혹한 세상에서 마귀는 하나님을 신뢰할 필요가 없으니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라고 유혹하고, 하나님은 간섭하지 않으니 기도해도 소용없다고 미혹합니다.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이런 유혹과 미혹 그리고 잔혹한 세상에 우리는 저항해야 합니다. 혹하지 않도록 깨어 있어야 한다 이 말입니다. 우는 사자 같은 잔혹한 마귀의 유혹과 미혹 앞에 맞서 싸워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니엘을 사자굴에서 지켜주셨습니다. 그 이유를 다니엘서 6장 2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왕이 매우 기뻐하면서 다니엘을 굴에서 끌어올리도록 명령하니 사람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끌어올렸다는 거죠. 그가 자기 하나님을 신뢰하였기에 그에게서는 아무런 상처도 찾아볼 수 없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에게 80년 가까이 언제나 신실하셨습니다. 다니엘도 그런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여러분들의 연령에 맞게, 그 연령에 맞게 하나님께서 언제나 신실하셨다 이 말입니다. 그런 다니엘을, 하나님을 신뢰하는 다니엘을 보고 우리는 어떤 생각이 듭니까? 그 하나님은 다른 누군가로부터 듣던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었습니다. 그가 자기 하나님을 신뢰하였기에 하나님은 그를 보호하셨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의 나의 하나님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에 굳게 서시기 바랍니다. 나의 하나님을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십시오. 사자굴 같은 세상에서 하나님만 신뢰하는 자를 하나님은 잔혹과 유혹과 미혹에서 구원하십니다. 이것이 다니엘 6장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그와 다니엘과 비슷한 그 사도 바울 역시 신앙의 여정 중에 숱한 고난과 핍박을 받았을 때 이런 고백을 합니다. 디모데후서 4장 17절에 주님께서 내 곁에 서셔서 나에게 힘이 되어 주셨다는 겁니다. 그것은 나를 통하여 전도의 말씀이 완전하게 전파되게 하시고 모든 이방 사람들이 그것을 들을 수 있게 하시려는 것이라는 거죠. 주님께서 나를 사자의 입에서 건져내셨습니다. 주님께서 그를 사자의 입에서 건져 주셨다는 겁니다. 주님께서 내 곁에 서셔서 주님께서 힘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주님과 함께함으로 사자의 입에서 건져주시는 은혜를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결국 하나님은 다니엘을 형통케 하셨습니다. 그 형통에는 전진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다니엘은 느부갓네살 왕 때부터 벨사살, 다리우스, 고레스 왕의 시대에 이르기까지 70년이 넘는 세월 동안 전진하게 하셨습니다. 여기서 형통하다는 말은 고난이 없다는 뜻이 아니고 그 고난도 능히 이기게 하셨다는 말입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고 그가 주님과 동행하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나그네 인생입니다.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우리의 본향이 아니고 하나님 나라가 본향입니다. 그래서 바로 선교적 소수로서 억울한 일, 핍박도 많이 받게 됩니다. 그러나 그 세상에서 도망가려고 해도 안 됩니다. 이 세상 안에서 삶을 살아내야 하는 거죠. 복음을 전하고 제자를 삼아야 하는 선교적 사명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하늘에서 뜻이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도록 기도하며 살아내야 할 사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교육, 가정, 종교 영역 속에서 저와 여러분들을 보내셨습니다. 다니엘은 비자발적으로 포로로 끌려왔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겁니다. 하나님이 심으신 것입니다. 자, 예수님도 다니엘처럼 모함을 당하여 대제사장들이 죽이려고 했죠. 그들이 허물을 찾으려 했으나 아무리 찾아도 찾지 못했습니다. 결국 신성모독이라는 억울한 누명을 받으시고 사형에 넘겨져서 죽으시고 굴에 안치됩니다. 큰 돌로 막히고 인봉됩니다. 그러나 사흘 뒤 새벽 그 굴에서 천사가 있었습니다. 궁극적인 사자의 굴인 사망의 굴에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일으켜 세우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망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여러분, 그 사망 권세를 이기신 부활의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사탄은 이미 패배했습니다. 우리는 완전히 승리한 전쟁을 치르는 것뿐입니다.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준비하며 박해를 받을 때 시편 46편을 바탕으로 내 주는 강한 성이요 찬송을 지었습니다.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 되시니 큰 환난에서 우리를 구하여 내시리로다. 내 힘만 의지할 때는 패배할 수밖에 없도다. 힘 있는 장수 나와서 날 대신하여 싸우네. 이 장수 누군가? 주 예수 그리스도 만군의 주로다. 당할 자가 누구랴? 반드시 이기리로다. 이 땅에 마귀 들끓어 우리를 삼키려 하나 겁내지 말고 섰거라. 진리로 이기리로다. 친척과 재물과 명예와 생명을 다 빼앗긴데도 진리는 살아서 그 나라 영원하리라. 사자굴 같은 잔혹한 세상에서 유혹과 미혹을 물리치고 하나님만 신뢰함으로 구원의 은혜를 누리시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주님께 찬양과 경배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저희 모든 허물과 죄를 용서하신 주님, 십자가 사랑 감사하며 나아갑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사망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주님이심을 믿습니다. 그 사망 권세를 이기신 부활의 주님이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사탄은 이미 패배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완전한 승리의 전쟁을 우리는 치르는 것뿐임을 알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사자굴 같은 이 잔혹한 세상에서 모든 유혹과 미혹을 물리치게 하시고 하나님만을 신뢰함으로 구원의 은혜를 누리는 우리 성도들 모두 되어지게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